거의 몇 년 만에 같이 하는 성빈이와 도현이가 저랑 대회를 나가는 바람에 좀 일단은 예전 생각이 나서 너무 감회가 새롭고 저희 팀 첫 경기인 만큼 쉽게 이길 것 같아요. 제가 첫 경기 때 한 번도 안 졌거든요.
처음인데 별로 설레지가 않아요. 어차피 저희가 이기기 때문에.
경수하게 하라고!
아, 경수학이에요?
맞아. 네 가지 없네.
아, 더 좋은 결과로 네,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당연히 6대 0이죠.
일단은 우리 영훈이랑 은택이 형이랑 하는 건 솔직히 별로 안 설레는데 거의 몇 년 만에 같이 하는 성빈이와 도현이가 저랑 대회를 나가는 바람에 좀 일단은 예전 생각이 나서 너무 감회가 새롭고 저희 팀 첫 경기인 만큼 쉽게 이길 것 같아요. 제가 첫 경기 때 한 번도 안 졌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저희 5명이 하는 게 너무 좀 설레고요. 결과가 이제 좋게 나올 거기 때문에 이제 결과만 기다리고 진짜 처음 리그 하는 것처럼 마음이 설레고 진짜 좀 기대돼요.
우정이랑 만나나?
리그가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지금 예선에서는 뭐 방심만 안 하면은 쉽게 4강 갈 수 있으니까 그냥 집에서 하는 것처럼 편하게만 하면은 좋은 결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금을 더 많이 줘요. 네, 상금을 더 많이 주고, 그리고 아무래도 카트라이더 리그에서도 개인전보다 팀전 우승을 더 높이 사는 역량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그렇게. 아, 그럼 문호준 개인전 우승은 뻘이다?
그냥 보여준 게 전부다.
내가 여기서 1등이네.
그건 아니고 하여튼 저는 그래도 우승을 이런 형들과 성빈이랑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더 팀전 우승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예.
화이팅!
얘가 개인전을 우승할 실력은 아니라서 팀전에도 목매달아 하는 거예요. 팀전은 그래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이거 잘라주세요 이거.
아니, 이분도 개인전 아예 예선 통과도 못하셨고.
예, 저랑 같은 조였거든요.
아, 그래도 팀전 우승 몇 번 했는데? 팀전 우승 몇 번 했는데?
그래서 별 몇 개 있는데. 별 개수로 하자.
몇 개 있는데? 몇 개 있는데?
저한테 별은 안 와요.
<laughs> 없는 거지.
별이 오다가 뭐 다 부서졌나 봐요.
맞네.
우리 팀의 그 개인전 유망주 들어와.
자리가 어디야?
아, 여기 앉으면 돼. 뭐 전략은 그냥 성빈이가 열심히 러너 해주면 되고, 뭐 다른 전략들은 비밀이고 우리 이은택 선수가 알아서 잘할 거야. 아이템전은. 아이템은 이은택 씨만 잘하면 되고, 스피드는
스피드는 이제 문호준 씨만 잘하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저요?
누구요? 다 배성빈?
배시요.
오.
오늘 굉장히 기대가 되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일단 성빈이가 카트바디 자체를 러너용 카트바디를 일단 탔고, 그리고 일단 요즘에 너무 개인전도 그렇고 팀전도 그렇고 폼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오늘 하는 거에 따라 결승에 가면 결승까지 그대로 쭉 이어가지 않을까. 근데 만약에 오늘 못하게 된다면 이제 더 혼나야 되지 않을까.
좀 부담돼요.
아, 우리는 너한테 부담되는 존재다?
아니.
아니야, 잘하니까 찍어준 거죠. 도현아, 도현아, 이거 하지 마.
나.
도현아.
아, 왜 나지? 왜 나지?
자, 네, 오늘의 구멍.
오늘의 구멍? 락스 표지판 없냐? 락스 표지판에다 대고 싶은데.
락스 여기 앞에 있어가지고.
왜 나지?
일단은 개인적인 컨디션 문제로 인하여. 왜 그러냐면 일단 도현이가 부산 사람이에요. 요즘 부산에 왔을 때 부산에서 서울 와가지고 너무 힘드니까 일단 컨디션 관리도 좀 그렇고, 여기 이제 부산에서 서울까지 시차 적응도 안 맞으실 테고, 네, 그리고 뭐
맞아요. 시간이 한 0.2초 정도 늦더라고요.
머리가 예, 근데 머리가 좀 크긴 크지만 돈이 없어가지고.
머리 커도 뭐 부스 안은 들어갑니다. 뭐 못 들어갈 크기는 아니에요.
네, 뭐 여튼
근데 왜 부스?
아니, 아니, 내가.
아,
도현이가 연습 때는 조금 그래도 많이 자기의 기량을 보여주지 못하는데, 도현이가 저번에 듀얼레이스 X라는 리그를 하면 이벤트 리그를 하면서 그때 엄청 대회 때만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좀 똥 쌀지 안 쌀지는 뭔가 로또 같은 느낌이에요. 예. 50대 50?
오늘 강하게 한번 똥 싸려고.
그러면 똥 치우면 윤용재 매니저님을 통해.
제가 왜 똥인지 모르겠지만 뭐 열심히 하도록 하겠고, 스피드전 3대0, 아이템전 3대0, 애결 없이 2대0으로 끝내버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안 끝났어요. 화이팅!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많이 올라왔습니다. 정말 한화생명 선수들의 두 명의 선수가 리그 경험이 별로 없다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했고.